안녕하십니까. B급 대학생에서 활동하고 있는 2학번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김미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동아대학교 응용생물공학과 2학번 이은지라고 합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이게 된 이유가 B급 대학생의 새로운 콘텐츠 B급 감성이라는 콘텐츠를 촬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모였습니다.
네. 네.
저희 첫 촬영이에요.
네. 네.
영광으로 생각하세요.
와. <laughs>
<laughs> 뭐 제일 좋아했던 플래시 게임이 뭐였죠?
슈의 라면 가게 엄청 좋아했거든요.
저 그거 진짜 못해요.
알아요.
<laughs> 라면 가게 최고 기록이? 와, 17,000원.
17,000원이었거든요. 네. 혹시 최고 기록이 몇 얼마였죠?
<laughs> 3달러입니다, 3달러.
아, 멋지네.
네, 아유, 뭐 저는 그 게임 좋아했었어요.
네. 어느 거야?
옷 갈아입히기?
음,
아침 준비 시간, 슈 아침 준비하는 시간 그 미니게임 되게 좋아했었는데 항상 못 깨던 것 같습니다.
음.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음, 음,
어디인지 아직도 뭐가 어딘지 몰라요. 내 방 같아.
음.
저희는 협동이 안 되는데 제일 좋아했던 협동 게임이 있어요.
네. 뭐죠?
그 파이어 그 불, 물불 그 협동해가지고 그 맨날 그 다른 색깔 물에 펴 하고 빠지고 검정 색깔 물에 다이빙하고.
아, 물불 게임. 네. 네. 저 이거 한 번도 못 깨지 않았어요. 한 적은 많은데.
그쵸?
네.
<laughs> 중학교 때도.
많이 했죠.
오늘 대결 구도로 플래시 게임 진행한다고 하셨는데 오늘 무슨 게임 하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게임 슈의 토마토마. 물조리를 이용해서 토마토를 키웁니다. 물조리를 한번 클릭 시 토마토 2개를 획득합니다. 한 그루당 4개까지 열립니다. 우량 물조리는 보다 빠르게 키웁니다. 잘 익은 토마토는 클릭해서 땁니다. 그리고 회전판에 가져다 놓기. 믹서기에 20개의 토마토가 채워지면 스타트 버튼을 클릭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회전 버튼을 클릭해서 용기에 토마토마 아이스를 채웁니다. 이렇게 토마토마를 많이 만들어 시간 안에 총 자산이 12,000원이 넘으면 성공! 물론 저희는 고인물뿐이기에 시간 내에 더 많은 자산을 가진 사람이 승리합니다. 지는 사람에겐 벌칙이 있습니다. 과연 누가 걸릴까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아휴, 이거는 뭐.
네, 한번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키가 안 먹는데요?
장인은 도구 탓을 안 하거든요.
하지만 장인은 도구가 좋다던데요. 기분 탓이에요, 그거?
기분 탓이죠.
엥? 재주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이제 알았어요?
예? 조용히 하세요. 개 잘하고 있는데.
토마토 있잖아요, 지금.
아니, 입고 있는 거 따면 되잖아요. 아, 잘 못하면서 훈수 두기는 진짜.
훈수 둬야죠. 망했네, 벌써.
아닙니다.
개잘하는데?
니 안 누르고 뭐.
진짜. 덜 익었는데 따버렸네요.
망했네요.
괜찮습니다. 시원하게.
아이스크림 너무 시원해 보이거든요.
네, 많이 드세요.
썩었잖아요.
아니, 뭐, 거름입니다. 아시겠어요?
저도 토마토 너무 빨리 자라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나 너무 당황스러워요. 어떡하죠, 이거? 이렇게 빨리 자라는
이러다가 토마토 썩는 거 아닌가요?
건 계획이 없었거든요.
저 토마토 너무 썩었는데요?
아니, 하나 정도는 버려도 돼요.
하나 정도 안 버린 것 같은데 지금.
닥치세요. <laughs> 말 많지. 이 사람 왜 이렇게 말 많아요?
제 친구라 그래요.
아이, 진짜. 굉장히 잘하고 있는.
아직 9,000원 남았거든요.
잘하고 있잖아요. 조용히 하세요, 지금. 제가 지금 굉장히 진지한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진짜.
너무 진지해가지고 다 탈락되네요.
아닙니다. 조용히 하세요. 아니, 토마토가 너무 빨리 그거 되네요. 왜 안 주짐? 아이,
<laughs>
아이, 했던 말 반복하지 마세요. 매크로예요?
지금 토마토 덜 익었잖아요, 지금.
매크로도 그렇게까지는 안 해요. 아니, 저는 덜 익은 토마토 좋아해요.
아, 진짜요?
네.
처음 한 사실이에요.
네. 알려드렸습니다.
덜 익었잖아요.
아니, 마음이 급하다 했잖아요. 아니, 보세요.
마음씨를 좀 곱게 가지세요.
아니, 보세요. 아니, 보세요. 자, 안 되잖아요.
아, 망했네요. 끝났네요, 끝났네요. 아, 끝났네, 끝났네.
아이, 너 때문이잖아요.
14,970원. 아, 제가 이겨드리죠, 제가.
무슨 소리지?
게임 방법은 다 봤으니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헤헤, 벌써 조졌지.
물이 안 젖지거든요.
에이, 장인은 도구 탓 안 합니다.
전 장인이 아니라 도타 탈게요.
에헤이, 몇 초를 갖다 버린 거예요. 넘어졌다, 넘어졌다, 이 사람. <laughs>
아니, 말이 너무 많으신데.
원래 많습니다. 죽어서도 입만 더 있을 예정이고요.
그래 보여요.
네. 잘한다, 잘한다.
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이미 다 잘한 데에다가 또 준다, 또 준다.
아니, 토마토 빨리 자라라고
아, 또 준다, 또 준다, 이 사람.
주는 거죠. 왜 이렇게 말이 많으세요?
에헤이.
으악.
으아. 클릭입니다. 클릭해서 갖다 놓으시면 된다고요. 에헤이. 썩었다, 썩었다.
아, 클릭. 아, 클릭하잖아요.
아유, 썩었다, 썩었다.
물이 안 줘지는데요?
아니, 장인은 도구 탓 안 할까요, 선생님?
전 장인이 아니라 다 할게요.
아니, 그리 제가 말했잖아요. 장인은 이미 도구가 좋다. 도와주고.
에이. 훈수충이네, 훈수충. 훈이네, 당신.
아유, 진짜 잘하거든요, 훈수.
아유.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썩는다, 썩는다. 아유, 에휴.
아유.
토마토 갔다. 집에 가쁘다.
아, 아니죠, 아니죠.
걸음이 되었네요. 넘어진다, 넘어져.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넘어질 뻔했다, 넘어질 뻔했다.
에이.
넘어진다, 넘어진다. 넘어진다, 이 사람. 이 사람 넘어졌다, 넘어졌다. <laughs>
에이, 아니죠.
이 사람 넘어진다. 자꾸 막 밀린다.
토마토 너무 빨리 자라요.
자꾸 밀린다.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토마토가 너무 빨리 자라는 게 아니라 선생님 손가락이 느린 거야. 에휴, 덜 익었는데 막 따먹고. 예. 비비.
예?
비비 칸다 이가.
예, 너무 아쉬운데? 아, 너무 아쉬운데?
안타깝습니다.
와.
안타깝습니다.
미주 씨입니다.
우! 그래요. 넘어지면 져야지.
근데 10원 차이로 이렇게 축하받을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넘어졌잖아요. 제가 이겼으니까. 아니, 뭐 다른 건 없나요?
네.
뭐 왕관이라던가.
제가 자료 화면으로 이제 합성해서 넣어드릴게요.
아하.
그렇다면 또 벌칙을 말씀드려야죠.
네.
벌칙도.
<gasps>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돼.
오.
자, 벌칙은 간단한 출연 소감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진짜 오랜만에 플래시 게임을 해가지고 아직 손이 덜 풀려서 좀 분하긴 한데 그래도 나름 재밌었습니다.
네.
오랜만에 해서 몸이 좀 익숙하니까 네, 재밌었습니다.
근데 재미가 있으셨다니 다행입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그런 컨텐츠는 거의 처음이다 보니까 좀 되게 새롭고 재미있네요. 저희가 몇 년 정도 친구였죠? 한 7년? 7년 동안 봤는데 확실히 한 7년 동안 부대 끼면서 지낸 애랑 이렇게 대결해서 이기니까 짜릿하고 행복하고 새로워요.
네. 좋냐?
그래픽으로는 B급이었지만 그 시절 우리에게는 A급 감성이었던 플래시 게임들.
다음 화에는 어떤 플래시 게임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와!
안녕!
<laughs>